만약에 내가 지금 20파운드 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20파운드 드는데 힘 빼고 20파운드가 들려져요?
그러면은 뭐 제가 실명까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마 손 프로님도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실 것 같아가지고 임진한 프로가 이제 방송 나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내가 보니까 요새 잘 보시면은 힘 빼라 말 안 해요.
네.
그립의 강도가 어드레스와 백스윙과 임팩트와 피니시까지 A4 용지가 상하지 않고 그대로 있게끔 연습을 하십니다. 이렇게 임팩트도 이렇게 힘을 줘서 A4 용지가 망가진다면 여러분들 그립에 아직 힘이 들어간다는 증거입니다. 요거만 주의해 주시면 그립은 아주 부드럽게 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 선수는 세게 딱 잡아도 그립을 있는 힘을 다해서 이렇게 잡잖아요. 그래도 이 손목이 부드러워요. 근데 아마추어 골퍼가 연습량이 없는 분은 그립을 세게 잡잖아요. 압력을 세게 잡으면 이 헤드무게 못 느껴요. 그래서 이제 세게 잡아도 괜찮고 가볍게 잡아도 괜찮은데 체무게를 느끼지 못하면 세게 잡는 사람은 안 된다 이거죠.